네, 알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뒤로 돌리고 있는 두호FC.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 모습으로 바로 빠르게 들어가고 있는 코레노. 띄워준 골, 아, 너무 높죠. 자, 살리고 있는 호빈. 자, 성현수, 김봉민. 자, 밖에도 연결 안 됐고요. 그대로 김봉민, 그대로 11번에게 성현수. 아, 패스가 마무리가 안 좋아요. 깊게 넣어준 볼, 황호빈 영리하게 맞고요. 자, 김대건. 밖에도 대각선으로 성현수. 아, 밖에도 반빈에게. 아, 코레노 두호 탐색전. 자, 반빈. 아.
아, 깊어요. 걷어내주고 있는 골키퍼. 성유수! 아쉬운 슈팅.
아니.
이거 해도 돼.
완빈이,
아, 축구화 오늘 문제예요.
아, 제 축구화 새로 산 거요?
대표님이 사준 거 아니래요.
반빈.
자기가 산 거래?
아, 오늘 골대, 뭐, 골 근처에는 가긴 하는데, 영, 조준이 안 되고 있는. 아, 그걸 놓쳤죠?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 아쉬운 코레노.
아, 안타깝습니다.
아, 아주 위험했어요. 완전 열렸는데요.
아깝습니다. 코레노. <coughs> 양측이 한두 번은 골대 맞고, 하나는 빗나가고, 다 마셨습니다. 네.
아, 날랐죠, 지금.
왼발 발리슛.
<laughs>
아, 멋진 슛 한번 때려봤습니다. 저것도 축구 센스가 있으니까 저기까지 그냥.
자, 수비를 좀 올리자는 코레노의 주문.
좀 공격 위주로 가야 되는데 너무 수비 위주로 가는 것 같아요. 공격이 좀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다시 위험하죠.
아, 저 사인 안 맞았어요.
아, 자, 공 보고 움직이면 안 됩니다. 사람 보고 움직여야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좋아요.
아, 좀 너무 깊은 것 같습니다.
뛴다, 뛴다.
아, 깊었어. 나갔어.
너무 깊죠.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자,
아, 서현수 선수의 끈질긴 집중력.
코너킥인가요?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자, 김홍민. 슛! 너무 높은가요? 자, 수비 전향해야죠.
아, 좋았습니다.
아, 빠릅니다. 빨라요.
아, 빠릅니다.
살았어요. 아, 김대건 역시.
아, 힘들게 쫓아갔는데, 아, 아깝습니다.
자, 중앙으로.
너무 소득이 없었어요.
빨리 해야죠, 빨리 해야죠. 아, 너무 길었습니다. 아, 좀 여유를 갖고 좀 해야 되는데.
자, 김목민. 두호가 좀 여유를 좀 가져야 돼요, 지금. 끌려가면 안 됩니다. 슈팅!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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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죠, 핸들.
박산준, 코너킥, 얇게. 아, 끝났습니다.
아, 너무 깊어요.
어떻게 수비, 뒤로 빼주든지.
자, 저럴 때는 좀 살짝 뒤로 돌려주는 것도 괜찮은데요.
예. 아, 저 김태곤 선수한테,
아직까지 황호빈 선수가 아직 시야가 좁아요.
예, 시야가 좋습니다.
아, 일부러
반손 갔다, 반손.
공을 좀 넘긴 듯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김목민 프로.
예, 시간 좀 벌라고. 네, 그렇습니다. 선수. 길게 살걸. 아, 코너 잡았어요. 저, 만들어내느냐? 아, 좀 볼이 길었습니다. 아딱하게 나갔네요. 지금 0대0인 가운데,
몸싸움에서도 저 정도면 뒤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김목민. 자, 길게 넣어준 골. 너무, 너무 길죠?
지금, 설의 공방전이 내가는데,
걷어내고 있는 박희덕.
바퀴다.
아, 좋아요. 나이스.
지금 어느 팀이 한 골을 먼저 넣을 것인가 해서 좀 주도권을 잡을 필요가 있는데, 지금 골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아, 위험. 다시 한번 걷어내고 있는 박희덕.
영리한 플레이예요.
아,
여기서 뭐 걷어내거나 뭐 제끼거나 하려 했으면은 위험했는데,
뭐, 하여튼, 강력한 수비수예요. 아, 갑자기 투입되고 있는 누굽니까?
지금 김민재
아, 갑자기 투입되고 있는 김민재.
장신을 이용한, 아, 너무 깊었어요.
그렇죠. 너무 길죠.
대단하네요. 아, 좀 보고 때려야 되는데 선수를 상대방을 그냥,
아, 논스톱으로. 그렇죠. 다시 김목민. 악착같이 들러붙죠. 아, 좋아요. 저런 수비 좋죠. 아, 미들과 공격을 아주 그냥 잘하고 있는 우리 김목민.
아, 다시 한번.
아, 진짜 빠르죠? 좀 빨라. 조금만 해갖고.
아, 없어요. 아, 신호가 안 맞아요.
아무도 없는데 했습니다. 누가 뛰어 받쳐주기를 바라는 위해서 쳤는데 아무도 받쳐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신호가 안 맞았어요, 신호가.
천천히 뿌려들리고 있는 코레노. 아, 다시 김보비 선수 박상준에게, 아, 천유 선수에 뛰어줘야 돼요. 아, 뛰었습니다. 아, 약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마이크 어떻게, 마이크 가방 좀. 네?
이거 꽂으면 되나 보다.
아, 이게 수신기.
네.
수신기.
이것도 떼서 여기다가 넣으면.
너희가.
네. 알았습니다. 아, 골!
야, 여기 앉아. 이리 와.
일로 두호 반빈 선수의 골로 1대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
코레노 선수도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집중력 키우고 패스의 정확성을 좀 높여야 돼요. 다시 코레노 선수였고, 아, 또 중간에 커트 당했어요. 다시, 아, 길게 넣지 못하고 좀 차분히 할 필요가 있어요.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돼요. 직접
와! 뭐예요?
막았어요. 네. 아, 왼발로 좀 약했어요. 아, 근데 좀, 아, 좀 깊은 것 같은데? 아, 빨리 줘야죠. 그래서 어떻게, 네, 좋습니다. 다시, 아, 좀 커트 당하고, 후빈 선수 안으로 길게, 아, 올라갔습니다. 코레노 드로잉.
오.
아, 김봉 선수 잽싸게 나왔는데, 아, 일단 길게 타줄 볼.
황호빈, 박상준에게, 박상준 선수, 김대건에게, 김대건. 아, 커트당했어요. 아, 위험해요. 아, 좋아요. 받쳐주는 선수가 없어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
아,
잡아놓고 차지 말고 바로 슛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동민수사님 뭔가 한 골 넣었으면 좋겠다.
네. 잡아놓고 슛하지 말고 바로 슛했으면은 좋았을 건데. 좀 안타깝네요. 길게 찼죠. 다시.
오. 아, 나갔다.
드로잉. 그럼 드로잉인데. 아, 걸렸습니다. 아, 뚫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김봉민 달라고 소리를 쳤는데, 성현수에게. 아, 수비수, 아, 11번 선수. 그래서
우와!
아,
아!
와,
와. 와, 오늘 왜 이래요? 왜 이러는 거야?
오늘 골대를 몇 번이나 맞추는 겁니까? 아, 다시 반빈. 왼발 슛. 아, 또 골대 맞았어요. 아, <laughs>
왜?
아, 코레노 선수들은 뭔가 모르게 좀 어수선한 분위기인 것 같고, 손발도 안 맞고, 패스미스도 많이 나고 하는데, 아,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고요. 이럴 때일수록 두 선수들 침착하게 해서, 이렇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김보민 이렇게 뛰는 볼, 아, 좀 길었어요. 아, 두호의 드로잉 볼. 원빈. 아, 김보민. 아, 아깝네요.
네.
아, 춥네. 아, 추워. 진짜 추워. 다시 김보민. 길게 드로잉. 아, 헤딩으로 걷어내는 코레노. 안으로 길게 잡은 볼. 과연, 김정우 선수 걷어냈어요. 아, 지금 수비도 없고, 좋습니다. 빨리 공격을 해야 돼요.
나이스! 아, 이거 아깝다. 바로.
아, 아무도 맞춰줄 수가 없었네요. 아, 좋은 찬스를 날리고 있는 코레노. 아, 어디로 줄 것인가? 아, 서윤수. <laughs> 아, 오늘은 뭔가 모르게 조금 플레이하는 것들이 양팀 다가 좀 어수선합니다. 아, 박기타 선수 슛을 한번 날려봤는데, 아, 빗나가고 말았군요. 뭐야, 여기 앉아.
아, 이거 끝나면 안 칠게.
응?
이거 끝나면, 이 쿼터 끝나면.
길게, 아, 헤딩으로 걷어내는 박기덕. 서윤수에게, 서윤수 선수. 아, 안으로 길게 내주는데, 아, 김보민 선수, 김민재에게 약간 피지컬로 밀렸어요. 네.
아, 슛을 날리는데 작은 골대로 슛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 서윤수 선수에게, 아, 서윤수 선수 좋아요. 아, 근데 약간 또 코트레는 안 좋았고요. 다시 코레노.
뒤에, 뒤에, 뒤에. 그렇지. 아우, 나이스. 아우.
황희부 선수 아까도 계속 띄워주는 볼이 계속 길거나 저기 들어가요. 아, 좀 아쉽습니다. 아, 몸싸움, 몸으로 막아내는 김민재.
그렇지. 아우.
아, 박기태 선수, 아, 이 종횡무진입니다. 아주. 도빈 선수 <laughs> 욕심이 좀 과한 것 같아요. 네. 코레노 드로잉. 안으로, 아, 패스 미스. 오늘 코레노 선수들, 아, 패스 미스도 많고, 조금 뭔가 플레이들이 하는 게, 다 좀, 좋은 찬스! 슛! 아, 몸으로 막는 김대건. 와, 김대건 선수, 몸으로 잘 막았어요. 다시 슛! 아, 수비수 받고 구조되는 볼. 아, 1대0으로 두호가 앞선 가운데 2쿼터 경기 끝났습니다.